사랑한단 말을 뭐 이거 너무 높아. 나 올라간 게 어디? 안녕이란 말은 해야지. 아무 말도 없이 떠나간 그대가 정말 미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나단이에요. 오늘 저희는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저의 이미지에 대해서 좀 많은 어, 이미지를 갖고 있지만 사실 저는 또 지성인, 지성인이라나? 학교 다니는 사람은?
어? <laughs> 아, 그럼 학교 안 다니면 지성인이 아닌 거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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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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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나오지 마세요.
<laughs> 아니.
아직 소개도 안 했는데.
<laughs>
아, 일단 오늘 같은 경우 저희는 약간 또 어떻게 보면 좀 배움에 아직 좀 목마른 이십 대다 보니까 늘 항상 제가 오는 공간에 오늘 한 명의 손님과 함께 또 특히 또 우리 학교가 학식이 또 저렴하고 또 이게 맛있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명을 또 초대해서 같이 좀 밥 먹고 하루 돌아다니려고 왔어요. 한번 인사해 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도영입니다. 전 오늘 사실 처음 알았어요. 나단이가 한국외대 학생인지.
아이, 그냥 뭐 어쩌다 보니까 다니게 됐어요.
깜놀.
그렇죠. 근데 저희, 저희 학교가 진짜 어떻게 보면은 학식이 이 넘버원이에요.
오, 학식 먹으러 오나 봐요?
대한민국 넘버원임.
<laughs>
네. 일단 먼저 학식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학교를 제가 투어 좀, 좀 시켜드리면 어떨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일단 이 장소부터 가자면, 하...
좋아요. 미네르바탑.
그 도영 씨가 밥 먹고 설명할게요. 일로 와봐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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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예, 예, 예.
지금 말고 밥 먹고 설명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밥 먹읍시다. 자, 가는 게 아니죠.
가는 길 알아요?
아, 도영 씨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진짜.
<laughs>
나 밥 먹는 곳은 이쪽입니다. 네.
그러면은 넘버 원이에요?
어느 정도로인지 얘기해 줄까요?
어.
여기에는 옆에 시립대학교도 있고 경희대학교도 있고 막 이렇게 학교들이 있어요.
응. 응.
몰래 들어와서 먹는다니까요.
어, 각을, 각을 했나 보네?
에, 왜요?
각을, 각을 냄새가?
<laughs>
<laughs> 아니, 어, 저, 저, 너는 왜 근데 과잠 이런 거 없어?
아, 과잠이 있는데 아까 과잠까지 입고 오기에는 너무 이제 빡셀 것 같아서 안 입었죠, 오늘은.
입고 왔어야지. 응. 없는 거 아니야?
아, 있어요. 저 엄청 많아요. 색깔별로 있어요, 색깔별로.
종마키까지?
여기가 이제 아니에요.
과잠이 세 개 하나 한 게 아니에요? 아, 그래?
과잠도 학교 과잠 있고 과, 과잠이 있고, 예, 예, 다 다르게 있기 때문에.
여러 개야? 어, 그래?
일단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 인문관이에요. 외국어 같은 경우는 이제 수업이 있죠. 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조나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스 참여하시고 상품 받아가세요.
어떤 거죠?
네, 저희
어, 어.
환경 문제에 소개하고자 이런 부스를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오.
부스도 다 업사이클링 제품으로 준비되었습니다. 이 게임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 혹시 모두의 마블이나 부루마블 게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네, 게임 너무 많은데 저희가 이렇게 밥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혹시 그냥 비누만 받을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혹시 이 친구 여기 학생인 거 아세요? 아, 그래요?
알죠?
아, 그렇죠. 예. 아, 물어봐요.
저 올- 올해 입학했는데 축하 영상도 보내주셔가지고.
아, 축하 영상만 보내는구나?
아, 뭐야, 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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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도 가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요.
직접 안 오고.
근데 비누 못 받는 거죠?
어,
일단은 여기서 이제 원래 밥을 이제 먹고 하는데, 아니야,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우편도 다 함께 있어요.
인문학, 인문과 학관에서?
우체국.
음. 어, 학식 바로 let's get it이야.
네, 바로 레시피 일단 여기서 한번.
어, 나 너무 설레. 메뉴가 맨날 다른 거잖아. 그치?
네, 메뉴가 항상 달라요.
아, 이렇게.
네, 메뉴가 이렇게 돼 있어요.
아니, 휴게소 스타일이네, 휴게소 스타일.
그래서 휴게, <laughs> 네, 거의 이렇게.
<laughs> 그치?
그리고 저렴하잖아요, 사실.
아니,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야, 이거 다야.
너 사주는 거야?
아, 그럼. 원래 형 내가 많이 얻어먹었잖아. 난 항상 뭔가 얻어먹으면서 형한테 좀 언젠가 한번 좀 크게 사야 된다고 생각했어.
한, 이게 커? 아, 잠깐 알겠어. 난 뭐든 사주면 아, 너무 좋아.
어, 작아? 아, 그래? 그럼 이걸로 해야 돼. 그러면 아, 치킨가스, 똥라면, 토스트. 아, 토스트가 맛있어. 토스트 한번 먹어봐야 돼. 어, 줄게.
반?
줄게. 어, 반만 해줄게.
반반?
반만 해줄게.
알겠어. 쌀국수?
오케이.
어, 진짜 싸, 진짜 싸긴 진짜 싸.
어, 구천이백 원이면 우린 진짜 배불리 먹는 거야.
어.
그럼 이걸로 된 거지? 이제 다음에 내가 얻어먹을 수 있는 거지?
뭐, 줄 왜 이렇게 길어? 대박.
잠깐만, 줄이 길면 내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하고 올게.
어떻게, <laughs> 어떻게 정리를 해?
어? 잠깐만. 정리가 안 될 것 같아.
아, 학번 물어보는 거야?
아니야, 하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아, 언제 와봤어? 솔직히 마지막으로.
어? 나 마지막으로 온 거? 나, 나 저번 달.
저번 달 뭐 하러 왔어?
아, 공부하러.
공부를. 공부?
<laughs>
아, 자퇴하러? 아, 자, 너 자퇴했어?
아니, 조용히 해.
여기?
어쨌든 간에 이 두 가지 길을 지금 선택하는 그 순간에 내가 지금 있어.
어, 아, 했어, 그래서?
아직 안 했어.
아, 아직 안 했어?
어.
마지막으로 여기 컨텐츠 뽑아.
아, 근데 진심이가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두 마리 토끼가 가능하다고 생각해?
근데 뭔가 하나 공부하는 거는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좋은 거지.
근데 어쩌다가 자퇴를.
아, 어, 난 밥을 먹으면서 하나씩 뭐 얘기하고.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이거를 내야 되는 거야?
주.
아니면은 내야 돼?
어, 내야 돼. 응.
내고 기다리는 거야? 아니, 아, 아 이미 주문은 들어가 있고 내면 받을 수 있는 거구나.
내고 바로 받으면 돼. 어, 내면 받을 수 있잖아.
우리 쌀국수 줄도 있잖아.
어.
따로 서야 되나?
쌀국수.
쉐어. 둘, 둘 다.
줄이 없잖아 지금. 이거 뭔 줄이었던 거야, 지금 잠깐만.
아,
아, 치즈돈가스.
아, 치즈 돈가스. 내가 이거 치즈 하고 있을게. 너가 저거 간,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쌀국수 할게.
모르네. 누가 알려줘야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
아, 내가 다 해놓은 데 왔어.
야, 너 전용 자리 이런 거 있어?
아, 전용자리는 없어. 이거를, 이거 원래 빼나? 아, 안 빼구나. 아, 아니야.
<laughs> 아니, 뭐 그런 것도 몰라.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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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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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기대해도 돼?
아, 진짜 그럼, 진짜 진심이라 해봐. 먹고 나서 막 그런 거 막, 아, 그냥 뭐 맛있다.
어거지 안 할게.
이것도 문제 없어.
응. 나 저거 좀 가져올게.
나보다 학생같이 편하게 돌아다니네. 아, 진짜.
대박인데?
와우.
이거 한, 너는 한입거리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나 쌀국수가 기대돼.
왜 내가 요리한 것처럼 떨리냐, 이거는.
맛있어. 이거 생각해보면 삼천 원이잖아.
어.
편의점에서 파는 그거랑 가격이 비슷하네.
그러니까 그냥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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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한다는 거잖아.
너무 맛있는데?
그럼.
음.
요즘, 요즘 뭐해? 활동, 활동 이제 마, 마무리 되는 거 아니야?
나,
좀씩?
아니 근데 나 뮤지컬 해가지고 내년 일월에 뮤지컬 해가지고 뮤지컬 연습하고 그리고 연말 무대 준비하고 또 내년 일월에 또 우리 콘서트 있단 말이야, 일이칠.
씨, 뮤지컬?
그거 준비하고.
음, 겁나 바쁜데? 뮤지컬은 뭐야?
그래, 웃는 남자. 웃는 남자.
어, 얼마 정도, 얼, 얼마 기간이 어떻게 돼?
일월부터 삼월까지 하지.
삼월까지?
한번 보러 와.
음! 그러면 뮤지컬 만약에 해? 그러면 또 지금 콘서트 해?
응.
막 이것저것 막 해? 그러면 막 마치면 그때 딱 비데이 위크가 되겠네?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아, 그래, 하면서 하는 거야?
그거 하면서 하고 있어. 미안한데. 어. 응.
아, 아 비데이 위크 좋지. 나도 이번에 챙기, 챙겨야 되는데.
그래서 이번엔 그거 못 챙겨, 나.
어.
너무 바빠.
아, 뭐지?
너무 바빠.
잠깐만, 비데이 위크를 못 챙겨?
응. 같이 하기로 했는데, 우리.
아, 이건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건 챙겨야 돼.
네가 내 것까지 챙겨줄 수 있을까?
아, 아, 원래 근데 팬분들은 어떻게 해? 뭐 해주셔? 아니면,
생일 카페 같은 것도 막 열어주시고 막 하는 분들도 있는데.
와, 거기 내 사진도 좀 껴달라고 얘기해서.
너 사진?
어.
그렇다는데요? 네? 내가 요즘에 연습을 진짜 계속하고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나 오늘 되게 기대했어. 나들이 느낌이어가지고 나한테.
음.
어. 혹시 만족시켜줄 수 있겠어?
음. 음.
잘할 수 있어?
그럼, 그럼, 그럼.
근데 잠깐 봤는데 여기 사람들이 널 너무 신기해가지고 학생이 아닌 것 같아.
아, 원래는 나는 어떻게 다니냐면 모자 쓰고 그냥 조용히 그냥 다녀.
아, 너무 실수라.
아, 수스, 아, 그런 건 아니고, 수스라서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그냥, 그냥 학교니까 어쨌든 방해를 줄 수도 있, 있잖아.
<clears throat> 응.
아, 이러면 약간 너무 꼴 보기가 싫다. 재수없게 얘기하는 거 같긴 한데, 어?
아, 너무 실, 너무 실수라. 너무 실수라.
아, 너무 수수라는 아니고. 그래, 너무 수수.
아, 근데 너가 그거 준다며, 나.
그래, 아!
먼저 연락 온 거 처음이었어, 너한테. 아, 그거 좀 감동이긴 했다.
꿀 생강차를 마시면 몸이 릴렉스가 되면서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거야. 그래서 형 생각나가지고 주려고 했지.
가져왔어?
아니요, 못 가져. 나, <laughs> 나 가지고 나, 나 보내줄게.
뭐야.
아니면 너 줄게.
아, 나는, 난 오늘 만나는 거 알고 네가 괜히 꺼낸 줄 알았네.
아니야, 그냥 생각나고 그냥 바로 그냥 했어.
아.
응.
꿀팁. 치즈 돈가스를 시켜서 토스트를 찍어서 나이프를 받아가지고.
음. 갈라, 갈라. 아, 큰 거를 왜 형 먹어?
아니, 아니야.
근데 이거 먹고 뭐 할 거야?
내 친한 형이 하는 카페 있거든. 나 맨날 자주 가는 곳.
아, 학교 근처에?
어. 그냥 내가 학교에 평소에 오면 하는 것들을 한번 하자는 거지.
공부는 안 하나 봐? <laughs>
<laughs> 무슨 말 하는 거야? <laughs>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 근데 형, 나 이거 진짜, 아니, 진짜, 진짜 두 마리 토끼 잡을 수 있냐고. 왜냐면 학교에 있으면 방송, 그 일, 유튜브 생각나고 막 그러고, 유튜버 일을 하면, 어, 죄송한데 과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돼.
네.
그러니까 두 개 다 못하니까 두 개 다 망하게 되는 거야.
어. 근데 솔직히 너 막, 너 막 유산소 하는 시간에 과제하고 이러면 되는 거잖아.
아,
근데 네가 싫은 거네.
바로 장면이 옮겨질 것 같은데. <laughs>
일을 좀 줄이면 안 돼?
일을 줄이면?
어. 아, 안 돼. <laughs>
<laughs> 그건 안 된대.
연예인 하기 전에는 괜찮았어, 너의 학교 생활이?
나는 입학을 했을 때부터 이미 방송에 나오고 있었지.
아,
그때부터 이미 이렇게 이 생활을 하고 있었으니까.
너 이미 연예인병 걸렸다. 너 지금 안 돼, 큰일 났다. 너 연예인병이다. 연예인병 초기다, 지금 너 진짜.
이게 연예병인데!
너 진짜 안 되겠다.
아니, 아니, 왜 이게 연예병.
어, 너, 너. 근데 난 너가 자퇴 안 했으면 좋겠어.
왜?
왜냐면 아까워.
아깝지. 이 일은 내가 봤을 때는 이 시기가 지나면 다시 내가 이거를 없어질 수도 있는 한순간이란 말이지.
음.
그럼 여기에 나는 종사하는 게 어떻게 맞지 않을까 싶어.
음. 그럼 네가 이 일이 언제 안 바빠질 줄 알고.
그래서 그때
그렇지 않아? 너 스스로 생각했을 때 너의 지금 폼이라면 언제 죽을 것 같아? <laughs> 너 언제 거품 빠질 것 같아? <laughs> 네가 이러는 거야?
<laughs> 내가 거품이라고?
<laughs>
<laughs> 김동현, 야, 야 김동현.
아, 장난이고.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일단 정리 한번 해보자. 이제 나 이제 우리 학교 바빠. 오늘 일정 많아. 그러면 지금 휴학 기간이 찼고.
근데 지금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니면 날 설득하는 거야?
<laughs>
<laughs>
지도 교수님 설득하듯이 NCT 도영님이 자퇴하라고 했다.
나는 교수님한테 가서 형이 자퇴하는 거에 동의해줬다고 얘기한다. 아니야, 형 가야겠다.
가자.
잘 먹었지?
잘 먹었어. 나 커피 마시고 싶어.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에이. 미니 있네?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그때 제가 먹었던 그 바닐라 라떼랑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아, 바닐라 라떼. 네네, 맞.
형 뭐 쿠키 괜찮지?
어, 너, 나 뭐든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렇게 주시죠.
오늘은 너가 다 사주네?
아, 그럼 늘 사주는데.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 영수증 내주세요. 주세요.
비용 처리.
영수증 주세요.
뭐야?
아, 형, 아니, 내가 그냥 지, 아니, 그냥 지갑을 두고 와서 그래.
사준다며. 아니, 법카였어?
아니, <laughs> 아니, 지갑을, 아니, 지갑을 두고 와서 빌린 거야.
브이로그라며. <laughs> 어.
어, 여기 앉을래?
어. 어, 아가 여기로 갈게.
어, 원래 친구가 어떻게 되냐면, 아, 쟤도 내 친구. 어, 인사해, 저 연희 형이야. 어, <laughs> 아무튼 여기 그러니까 아지트 느낌이야, 여기.
안녕하세요. 어. 아, 커피 마시고 싶었어.
끝, 아유.
아까 밥 먹고.
아, 끝나고 노래방 한번 가서 갈래?
좋지.
감사합니다. 아, 저, 아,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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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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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뜨, 뜨, 뜨.
진짜, 진짜, 괜- 아니, 문제 없어, 진짜 문제 없어.
죄송합니다. 얘, 얘 먹을 거예요.
아니, 장난, 장난 없어요.
근데 나는 예능하는 사람들이 제일 힘들다고 생각해. 아니, 한 일곱 시간 막 여덟 시간 녹화하잖아.
그죠, 그죠. 어.
너무 힘들지 않아? 너 그거 하고 있잖아.
즐겁지. <laughs>
그러니까 힘든데 즐겁지.
아, 진짜 힘. 근데 나는 근데 그 중에서 조금 그래도 덜한 거는 교양을 하니까.
벌거벗은.
한국사도 그렇고, 한글도 그렇고.
아니, 나, 나 스튜디오에서 그 전현무 선배님이랑 같이 보는데 너는 벌거벗은 한국사를 사 년을 하는데 아직도 일곱 못 땄냐고 뭐라 하시더라.
응. 어. 잠깐만. 그래? 아니, 근데 이 급이 이유가 있어.
뭔데?
형은 이 급이 왜 이 급이야?
난 한 번밖에 안 봤어.
나 열두 번 봄.
너무 크게 웃었어.
아.
너 그거 컨텐츠로 녹이려고 계속 이국분이 하는 거지.
아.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나가. 오늘 이, 온 이유를 알겠구나. 내가 하나 더 얘기해줄까?
뭐?
나 한국사 그 볼 때마다 항상 일주일 전에 공부하고 봐. 최초 선생님의 칠 일의 기적 있지? 그거 하고 이 급 따는 거야.
칠 일의 기적이 열두 번이면 팔십사 일이야. <laughs> 팔십사 일의 기적이지 그거는. 무슨 칠 일의 기적이야.
음. 그래, 맞아. 내 마지막 고민 하나 들어줄래? 어쨌든 방송 계속 이제 <clears throat> 들어오니까 열심히 하고 있잖아. 근데 이제 옛날처럼 내 컨텐츠를 막 하고 싶어. 내가 그냥 하는 거. 근데 거기서도 방송하고 있는 거.
아, 너 유튜브에서도 네가 방송을 하고 있다고?
응. 자, 오늘 제가 일어났는데요. <laughs> 뭔 말인지 알아? 뭔 느낌인지 알아?
어. 아, 근데 어쩔 수 없지 않아?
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
응. 왜냐면 나도 막 브이로그 같은 거 가끔 찍는단 말이야.
음.
그럼 카메라 트는 순간 달라져. 네가 근데 내가 봤을 때 아까도 얘기했잖아. 차에서 쉬어야 돼 너는.
그치? 어.
왜냐면은 네가 <laughs> 안 쉬니까 약간 억텐이 나와.
어. 아.
너 자체의 모습을 사람들은 사랑했는데 너가 사람들이 사랑하는 모습으로 보여주려고 해 지금.
그래.
응.
맞아.
응.
아니 진짜임. 아, 그, 그게, 그게, 그게 맞아. 왜냐면 이 위트는 어디서 나와? 여유에서 나와.
여유 여유.
위트 있는 사람은 여유 있는 사람이야. 왜?
응.
그 분위기를 조정하거든. 그게 다 여유에서 나오는 거.
응. 응.
여유가 없으면 거기 노예만큼 따라, 따라가는 거야. 내가 지금 노예가 된 거임.
응. 너가 노예야 지금 그래서?
노예 십이 년.
어?
뭐 하면서 쉬어야 될까?
너? 내가 봤을 때 그냥 쉴 순 없잖아.
음.
카메라 한 대 들고 <laughs> 떠나.
아, <laughs>
그리고 네가 찍고 싶을 때는 하나씩 찍어놔.
하고 찍기 싫을 때 안 찍으면 되지.
응. 안 찍고 피곤해서 안 찍고 잤어요. 약간 이런 거 하는 거지.
응. 그냥 해야 돼.
어.
어, 나도 그냥 맘대로 알아서 하려. 아, 아무튼 노래방 가자.
응. 소화시키러 가자, 소화시키러.
어, 소화시키러 가자.
진짜로 과하게 하지 말자.
응.
코너니까 그냥 하나씩만 때려.
한 곡, 한 곡.
끼어들지 마. 나 노래할 때.
형도 껴주지 마.
<laughs> 알겠어. 진짜로.
너 훈수 두지 마.
어?
내 노래. 흑인 알앤비에 흑인 알앤비에 훈수 두지 마. 흑인 알지? 우리가. 근데 우리 알앤비에서는 우리가 한 블랙 하잖아.
나 진짜 그만한 실력 보여줘.
거기에 훈수 두지 마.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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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여기서 노래 딱 부르면 되겠네. 어, 안녕.
뭐라고?
아, 저 친구, 친구, 좀 친구.
아, 친구분이야?
음, 내 연예인 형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도영이 형이라고 인사 좀 해줘. 아니,
와, NCT 만나게 되면 나 말해준다며.
아, 오늘 갑자기 만나게 된 거야. 어.
너, 너 날 팔았지?
<laughs> 아, 마, 마.
<laughs> 너 나 팔았지?
<laughs> 안 팔았어.
<laughs> 헐, 진짜, 진짜 코너는 진짜 오랜만이야.
리얼 코너, 리얼 코너, 리얼 코너, 리얼 코너. 아니, 그냥 진짜 편하게 그냥.
아, 나는 원래, 나는 진짜 내가 열심히 하거든. 나 또 근데 내가 또 가수라서.
아, 찐으로 해? 나도, 나도 우리 애들끼리 안에서 나, 나 가수야.
너 모르겠고?
아, 진짜 제대로 해, 나 진짜. 가시?
가시? Let's go?
가시 일단 시작을 뭐. 아니, 잠깐만. 형, 알아? 아?
당연하지. 이 노래 모르는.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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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후, 아, 아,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네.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너무 사랑했던 나를 그게 두려웠던 나를 미치도록 너를 그리워했던
난 이제는 놓아줘. 어, 근데 난 대결을 될 것 같은데?
약간
지금 난 괜찮은데?
아, 아 진짜로?
어.
소리를 못, 뭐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데? <laughs> 소리를 어떻게 아예, 아예 모르는데?
<laughs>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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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근데 피지컬이 좋다 너. 나 진짜 그 몸은 좋아.
그게 뭐야?
노래 잘할 수 있어.
에? 아니야, 희망 주지 마.
진짜. 너 고음 좀 많이 고음 지르는 거 하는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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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이 노래 아니? 같은 시간 속에 너.
어, 나, 나, 나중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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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월 쪽으로 가면 나도 할 수 있어. 하나, 하나, 한, 한, 하나, 한, 한, 한 곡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건 나한테도 약간 도전의 노래라.
아, 좋은데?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추억에 널 묻고 아무 말도 하지 마요. 더는 안 된다는 거 잘 알아요. 사랑했던 날 모두 사라지진 않겠죠. 우리 스치는 안개처럼 아무것도 묻지 않을게요.
어, 도전이 아닌데? 잘했는데?
아, 약간 밑으로 어때?
어, 나는 바로 귀로 let's go 귀로.
Wow wow.
이렇게 사랑한다 말은 못해도 안녕이란. 이거 지금 지금 바로 해야 돼. 이거 이거 그대로 해야 돼. 지금 그대로 넣어야 돼. 그대로 해야 돼. 그대로. 요, 조나단이 부릅니다. 너의 귀로.
뚜루루루루루루루.
가끔 가다가는 실
Let's go.
화려한 불빛으로 그 뒷모습만 보이며 보는데 왜 높지? 사랑한다 말을 뭐 이거 너무 높아. 나 원래 한 게
안녕이란 말은 해야지. 아무 말도 없이 떠나간
그대가 정말 미워요. 뭐가 문제야?
뭐가 뭐부터 알려줘야 돼?
<laughs> 아니 아까 잘 불렀잖아 시작 전에.
응.
안녕히 안녕히.
아무튼 덕분에 너무 즐거웠다.
아 근데 귀로가 좀 아쉬운데.
뭐 아쉬울 게 없었어.
어, 나 아쉬웠어.
아니 뭐가 없었다니까?
사랑한다 말은 못해도. 아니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진짜.
<laughs> 진짜 아쉬울 게 없어.
원래 그게 그 키가 아니야. 안녕이란 말은 해야지. 오 이건데.
어? 어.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텅 빈 방 안에 누워 이 생각 저런 생각에 기나긴 한숨 담배 연기
어.
또 하루가 지나고 하나 되는 게 없고 사랑도 떠나가 버리고 술잔에 비친 저 하늘의 달과 한 잔 주거니 받거니 이 밤이 가는구나.
오. 오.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사랑해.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제대로 하네. <laughs> 아, 망했다.